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오월 칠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주제 분노하는 소년 다윗. 블레셋이 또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진을 치고 나섰습니다. 블레셋의 대장 골리앗은 아침 저녁으로 큰 소리로 공갈을 치며 싸움을 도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는 두려워 떨고 있을 뿐 아무도 골리앗을 향해 도전하는 용사가 없었습니다. 싸움을 도두는 골리앗, 골리앗은 그 체구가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 큰 소리로 이스라엘을 목욕하면서 싸움을 도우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에도 우리를 기가 죽게 만드는 골리앗들은 언제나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속지 마십시오. 아무리 크고 힘센 골리앗도 하나님보다 크지는 않습니다. 두려워 떠는 사울왕과 백성들. 사울왕은 골리앗의 협박에 놀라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왕이 두려워하니 백성들은 모두 두려워 떨었습니다. 과거 암몬 사람과 전쟁에서 큰 용맹을 보인 그가 왜 이런 졸장부가 되고 말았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겁쟁이 졸장부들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크게 분노하는 다윗 소년. 다윗은 아직 어려서 군대도 못 들어갔습니다. 하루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을 면회하러 갔습니다. 가보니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군대에 눌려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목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골리앗을 향해 싸울 용사가 나서지 않자 사울은 많은 재물과 자기 딸까지 현상금으로 내걸고 싸울 용사를 구할 정도였습니다. 아직 군인도 될 수 없는 어린 소녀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가 모욕받는 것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목욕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목욕당하는 것입니다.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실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다윗은 비록 소년이었으나 분노해야 할 때 분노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굴욕을 물먹듯 하면서 신자라고 자처하면서 그날 그날 적당하게 살아가는 이 땅의 젊은이들은 다윗 소년을 배우고 회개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있다면 세상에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골리앗과 싸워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당신은 오늘 골리앗을 슬쩍 회피하시겠습니까?
말씀으로 기도하기. 다윗이 곁에 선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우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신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주님, 모든 일에 주의 이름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